안녕하세요. 거꾸로 가는 시간 우두점 대표원장 노선영입니다. 다크서클을 완화하는 마사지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혈관의 수축과 이완을 자극하여 다크서클의 예방관리에도 도움이 되는 마사지입니다. 엄지와 검지를 집게손으로 올리시고 눈과 눈썹 사이 뼈가 들어간 부분을 꾹 눌러주시면서 한 번 짚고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요거를 총 5회 반복하시면 됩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눈꼬리, 눈뼈 사이에 움푹 들어간 부분을 동자혈이라고 하는데요. 이 부분을 눌러주시면 눈의 혈류순환을 부드럽게 하실 수 있습니다. 검지손가락을 이용해서 눈 들어간 눈 부분을 쭉 당겨서 관자놀이까지 꾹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 동작을 5번씩 해주시면 좋습니다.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코와 눈 앞 사이 움푹 들어간 뼈가 있는데요. 여기는 정명혈이라고 해서 쉽게 걸리시는 분들이라든지 알레르기 체질이신 분들은 코가 막혀서 다크서클이 생기시는 분들도 많으신데요. 검지를 이용해 눈 앞머리 움푹 들어간 부분을 꾹 눌러주세요. 지그시 누르셨다가 5초 뒤 떼어내시고 또 한 번 지그시 누르셨다가 떼어내시는 걸 5회 반복하시면 됩니다. 한 번, 두 번, 다섯 번. 네, 저희와 같은 피부관리 전문샵에서 관리해드리는 방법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눈두덩, 눈 아래 바르시고 자가전류를 이용한 눈가 주름 및 예방과 다크서클 완화에 좋은 제품을 발라서 흡수시켜줍니다. 지그시 누르시면서 눈 밑에 남아있는 제품 잔여물은 충분히 두들겨서 흡수시켜주시면 됩니다. 다크서클이란 눈 밑 또는 눈 주위의 피부가 과색소 침착이 일어나는 경우를 일컫는 말입니다. 눈 주위는 다른 피부와 달리 두께도 얇고 투명도가 뛰어나 눈 밑 혈관의 문제가 고스란히 드러납니다. 나이가 들면서 지방이 쌓인 경우 눈 밑 지방이 볼록하게 튀어나와 있으며 이것이 그늘로 만들어져 피부를 어둡게 보이게 합니다. 수면 부족이나 운동 부족, 생활 리듬의 불균형, 피로와 스트레스의 누적이 원인이 됩니다. 마사지 방법 이외에도 항상 규칙적인 식습관과 수면 시간을 유지하고 운동을 통해 신체의 활력을 키우도록 하시고 커피, 술, 담배, 초콜릿과 자극적인 음식은 혈액순환을 방해하므로 피하거나 줄이도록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외선 차단제 용품을 골고루 발라줘 자외선에 의한 색소 침착을 방지합니다. 비타민과 무기질은 혈액순환에도 도움이 되고 피부의 탄력을 좋게 합니다.